우와.
어우, 이렇게 보니까 무섭다.
수빈아, 나타샤.
어머머.
수빈아, 나타샤.
뭐라고?
제가 뮤지컬 하는 게 나타샤인데 계속 네, 노래를 저렇게 부르세요.
그래,
나타샤.
자다가 질색.
일어나, 일어나라. 아침 먹자.
본인이 뮤지컬 하세요. 잠 깨라고.
아, 왜 저래? 진짜.
아,
드디어.
잘 갔다 왔어요?
어.
수빈이 일어났어요?
응. 수빈이 <laughs> 나타샤 이렇게 바로 빵.
아이고, 꿀이 뚝뚝뚝뚝.
아, 웃기다.
안경 쓴 게 낫지?
어.
어떻게 생각해? 별로야?
아니, 괜찮아, 예뻐.
벗을까?
아니, 예뻐, 예뻐, 예뻐.
그래?
어.
그래.
엄마랑 똑같이 생겼다.
그래, 아침 먹자.
진짜 신기하다.
괜찮죠?
아빠 유전자가 거의 안 들어갔는데?
어, 많이들 그렇게 얘기하세요.
오, 얼마나 다행입니까?
밥 먹자.
달걀 샌드위치 같은 거구나.
네. 아. 왜?
응?
어? 어?
어.
평상시처럼 아빠가 제일 먼저 먹잖아. 평상시대로 해.
그래도 엄마가 지금 다 준비했는데 야, 좀 이따가 엄마 안고 같이 먹어야지.
진짜 웃긴다. 아.
카메라 있다고 또.
평상시대로 하세요.
그러니까 다 티나요.
두유 따뜻하게 줄게, 수빈아.
갑자기.
어.
난 그냥 코코넛 워터 먹을.
아니, 찬 거 먹지 말고 아침부터. 검정콩을 해놓은 건데.
성격 갈라나는데 니는.
언제부터 그렇게 챙겨줬다고?
좀 놀라셔.
여보.
이러니까 봐봐 또 화내지. 바로 얼굴색 변하는 거 봐.
여보.
둘 다 지금 연극하시는 거예요? 아니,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너무 의식했다.
엄마 안고 나서 먹으라니까.
평소대로 하세요, 평소대로.
엄마 안고 나서 먹으라니까.
진짜 나빴다 아빠. 어?
뭐라고?
평상시대로 해야지.
그래, 자기 나 안기도 전에 먹잖아.
제일 먼저 마시면서 카메라 의식하네.
아, 진짜.
속 먹어봐, 맛있어. 먹어봐. 어, 속 맛있지, 여보?
응.
계란 한 판 삶은 거야.
아, 너무 맛있겠다.
나 어제 샌드위치 먹었는데.
엄마가 해주는 건 다르잖아.
너무 느끼해.
어머.
여보, 느끼해? <laughs> 아니, 여보, 자기가 말해봐.
표정 맞지? <laughs>
엄마 열받았어 지금.
자기가 말해봐. 느끼해요?
하나도 안 느끼하구만 니는.
아, 진짜 너무 웃긴다.
참네.
여보, 진짜 느끼하면 말해. 이렇게 안 해줄 테니까. 여보, 어때요?
먹어보자.
이거 진짜 웃긴다.
표정이 느끼한데?
네, 아빠 솔직하게 말 못해요. 조금 느끼하지?
여보 어때요?
맛있네.
힘들게 사시는구나. 잘해드려야겠다.
이걸 늦게 하다고 말하면 안 되지. 음. 그지 여보?
그러면 안 된다, 수빈아, 엄마한테. 아, 엄마가 좀 코너로 몰릴 때는 엄마 편을 좀 들어줘야 되고, 또 딸이 코너에 몰릴 때 있잖아요.
어.
그러면 딸 편을 좀 들어줘야 돼요. 왜냐하면 유리한 사람한테는 절대 편을 들어주면 안 돼요. 이게 이제 이따가 제가 살아왔던 방법인데 <laughs> 그래야 행복해져요.
오.
어. 특히 뭐 딸하고 와이프는 여자잖아요. 또 이게 또 예민하거든. 그런 게 대해서. 그럴 때는 항상 몰린 사람한테 좀 편들어주고,
아하.
아유.
또 많이 편, 너무 많이 편들어줬다가 또 이쪽이 섭섭할 수 있잖아요. 또 좀 살 떨어졌을 때 이쪽에 가서 아, 막 이게 또 이게 살짝 또 이야기해주고.
오.
오.
가정 화목의 비결이네.
그러니까. 지혜로우신데?
맞아요.